지난 이십오일 김홍장 시장은 시정 참여에 어려움을 겪는 주민과의 소통을 위해 산간과 오지마을에 거주하는 주민들을 직접 찾아가 의견을 듣고 정책에 반영하기 위한 산골 간담회를 추진했습니다. 이번 산골 간담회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시민들의 참여 활동에 대한 심리적 위축으로 자칫 고립의 우려가 있는 산간 지역과 오지마을 중 열 가구 내외 주민이 거주하는 다섯 곳을 선정했습니다. 김홍장 시장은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돼 주민 간 왕래가 감소하여 자칫 소외될 수 있는 산간과 오지마을 주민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산골 간담회를 추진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시정 참여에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이 있다면 직접 방문해 의견을 나누고 이를 토대로 지속 가능한 당진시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간담회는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해 소그룹 형태로 진행됐으며 생활 속 거리두기 수칙과 철저한 방역 준수하에 진행됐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어려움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때는 힘들었지만 믿음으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다 함께 포기하지 않고 놓치지 않은 희망의 한마디.
소상공인 그리고
중소기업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이 캠페인은 당진시의회와 함께합니다.